네, 지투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상한가 일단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드디어 지투지바이오가 상장을 했어요. 제가 금요일날 텔레그램으로도 매수 추천을 드렸죠. 자, 오늘 상한가 갔고요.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드림 CIS의 이제 약간 자회사격. 근데 사실 이제 드림 CIS가 원래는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었는데 투자한 지분이 사실은 뭐 최소한 10에서 20% 됐어야 되는데 한 2%밖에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고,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상장 전에도 굉장히 오래 말씀드렸고 추천도 드렸는데 일단은 오늘 또 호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호재 플러스 앞으로 이제 지투지바이오의 어떤 전망, 그다음에 목표가까지 좀 디테일하게 다룰 거거든요. 자, 워낙 제가 관심 있게 보던 주식이라 그래서 오늘 좀 전문적으로 다룰 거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고, 지투지바이오 좀 특히 이제 단타 말고 중장기로 투자하실 분들은 좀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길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종종 찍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약효지속 한 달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빠졌는데 오늘 이제 면역 억제제 R&D 국책과제 선정해서 25억 지원 받았는데 여기 빠졌는데, 지투지바이오가 지금 주목을 받는 이유가 원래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제 펩트론 그 본부장 출신이 나와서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겹치는 기술이 많고, 그래서 최근에 소송도 걸리고 소송으로 이제 합의해서 취하한 다음에 곧바로 이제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다른 기전으로 이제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건 이제 반감기 기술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지금은 그 어디다가 적용이 하냐면은 비만 당뇨 치료제만 적용을 하는데, 이걸 이제 적응증 확대를 해가지고 비만 당뇨 치료제만 뿐만 아니라 비만하고 당뇨로 시작을 했지만 요거를 이제 향후에 뭐 치매라든지 뭐 암이라든지 이런 걸로 적응증을 확대한다고 해서 지금 자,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오늘 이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말에 노보노디스크가 발표를 했어요. 메시 치료제가 또 승인이 났거든요. 이게 GLP-1 계열이어가지고 결국은 이제 간암 치료제긴 한데 이게 비만 당뇨 치료제 기반이에요. 그러면 GLP-1 계열이니까 뭐 간암 치료제든 비만 당뇨 치료제든 지금 시장이 특히 이제 비만 당뇨 치료제 같은 경우는 시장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약을 맞을 때 두 가지를 고려하잖아요. 뭐 세 가지죠. 첫 번째 약효. 약효가 좋느냐. 그거는 이제 원청에서 알아서 하는 거고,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가격. 예를 들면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를 한 달에 한 번 맞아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4분의 1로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따가 제가 자료 보여드리겠지만 분기에 1회 맞는 걸로 지금 개발이 거의 완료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맞는 입장에서 위고비가 한 번 맞는데 180만 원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맞으면은 무려 720만 원이에요. 84, 32니까. 그죠? 엄청난 부담이란 말이에요. 그 연예인들이나 맞지, 뭐 일론 머스크나 맞지, 일반인들이 살 빼겠다고 720만 원 낼 바에는 그냥 헬스 끊고 런닝을 하루에 1시간씩 하는 게 낫죠. 그죠? 근데 이걸 만약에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분기에 한 번 한다고 치면 3개월에 180만 원이면 한 달에 얼마예요? 6, 38, 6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720만 원에서 60만 원으로 다운이 되는 거잖아요. 이건 이제 획기적이다 이거죠. 요렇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적용이 되냐? 아니죠. 다른 쪽 기전에도 적용이 되고, 그랬을 때 지금 펩트론 오늘 내린 이유가 뭐 유망하지만 지금 이런 반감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많은데 인벤티지랩도 있고 뭐 펩트론도 있고 그다음에 외자계도 있고 지금 G2G 바이오도 있는데 G2G 바이오가 반감기 기술이 가장 앞서 있다는 거예요. 지금 분기에, 그러니까 즉 3개월에 한 번, 나중에 궁극적인 목표는 6개월에 한 번인데 그거는 없어요. 독보적이기 때문에 펩트론 시총까지 이제 붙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5조 정도 가치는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예요? 지금 이제 상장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상장했으니까 싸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몰라요, 지투지바이오에 대해서. 보시면은 오늘 상한가 가봤자 아직 1조도 안 돼요. 6,500억. 근데 펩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7조 5천억이란 말이에요. 최근에 거의 10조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점이 6,000원대. 그래서 50, 60배 올랐거든요. 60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60배 오른 걸 사실래요? 아니면은 아직 뭐 오르지도 않고 뭐 올라봤자 한 50% 올랐나? 0.5배죠? 뭘 사실래요? 기술력은 오히려 지금 지투지바이오가 더 높다는 지금 평가가 있어요. 제 얘기가 아니라 기관들 평가가 그렇습니다. 저도 다 실사도 갔다 왔고 드림CIS도 저희가 추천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명확한 거죠. 시장에서 당연히 이쪽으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펩트론 가지고 있는 분들도 아 지금 이제 솔직히 50배 먹었는데 아 일부 팔아가지고 G2G 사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최근에 이제 하이닉스가 훨씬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팔아가지고 하이닉스 팔아가지고 삼성전자 사는 것처럼. 근데 비교가 안 되죠. 너무 싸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5조까지는 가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핵심이다. 그래서 이걸 모르시면은 이제 그냥 단타 먹다가 아유 한 2배 먹고 팔았는데 갑자기 막 10배 가버리는 이런 황당한 상황이 생기니까 중장기로 보유하시고요. 지금 이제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가 공모가가 90만 주밖에 안 돼요. 유통 물량도 굉장히 적어요. 5만 8천 원이거든요. 일단 2배 올랐는데 지금 전체 주식이 <clears throat> 530만 주고 대주주가 이제 17% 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보호예수 같은 경우는 한 달 뒤에 거의 190만 주 풀리거든요. 사모펀드 쪽에서. 걔네가 평단가가 제가 보니까 한 4만 원쯤 돼요. 그래서 걔네는 아마 다는 안 팔아도 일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전략을 짜면 되냐면, 나는 9월 14일 전후에 일부 파는 전략. 얘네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관이기 때문에 개인이 아니잖아요. 개인 같은 경우는 10배까지 먹겠다 하는데 기관들은 많이 오르면은 일부 매도해야 되는 그런 업계 룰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일부 매도가 나갈 거다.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부 뭐 50% 매도했다가 다시 떨어지면 또 추가 매수 담으면은 두 번 먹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만 당뇨 치료제고, 일단은 지금 고성장하는 시장이 뭐냐면 암하고 지금 비만 치료제인데, 성장률은 이 당뇨 쪽이 훨씬 커요. 비만 당뇨가. 왜냐면은 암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65세 이상 고령 인구들이 집중적으로 걸리고요. 비만 당뇨는 지금 대중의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건강식품 다 알죠. 저도 이제 방울토마토도 먹고 견과류도 먹고 그릭 요거트도 먹고 하는데, 가끔 스트레스 받는데 매운 거 막 땡기잖아요. 그거 다 혈당 스파이크거든요. 당뇨하고 비만은 현대인들의 이 일을 그만두지 않는 한 어떻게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비만 같은 경우는 또 요즘에 외모가 경쟁력인 시대에서 외모를 또 많이 본단 말이에요. 면접 볼 때도 마찬가지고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비만 당뇨 치료제나 뭐 위고비나 이런 걸 맞고 싶어도 비싸고 불편하니까, 아니 바빠 죽겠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떻게 갑니까 병원에. 근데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이나 3개월에 한 번은 얘기가 완전 다르죠. 아니 3개월에 한 번이면 나도 맞겠어요. 60만 원 결제해가지고 3개월 할부해가지고 예를 들면 일반 분들 결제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살 막 15%씩 20%씩 빠지는데 그렇게 지금 되려고 하는 거고, 첫 번째 지금 기전은 지금 GB001라고 하는 게 이제 세마글루타이드로 해가지고 월 1회 정도 맞아서 이거를 이제 반감기 기술을 이용해서 편의성과 어떤 효능을 높이겠다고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투지바이오 홈페이지에 다 있는 거예요. 이게 저는 대박이에요. GB003, 7003 같은 경우 세마글루타이드 기반이긴 한데 분기에 1회예요. 이게 이제 파격적이거든요. 그래서 분기 제형 이제 R&D를 하고 있고 월 1회 대비 더 높은 제형 난이도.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가 높지만 기술 이전 레버리지가 대박이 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5조 이상짜리. 아, 이거는 뭐 10연상 가겠죠. 이거 보고 사는 거거든요. 바이오는 뭡니까? 꿈을 보고 사는 거예요. 꿈을 보고. 실적 보고 살 거면은 저기 반도체 같은 거 저기 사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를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목적으로 산다는 거죠. 대신에 바이오는 뭐예요? 오르면 시원하죠. upside가 높거든요. 뭐 1년에 이거 몇천억 벌겠죠. 왜냐면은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인기가 없었는데 지금 알테오젠이 로열티 수익으로 보여줬잖아요. 알테오젠이 실제로 지금 로열티 수익으로 올해 번 것만 해도 지금 벌써 영업이익이 1,300억입니다. <laughs> 자, 3년 뒤에는, 2년 뒤죠. 6,149억이에요. 그럼 지투지바이오가 5천억 번다고 했을 때 시총이 얼마예요? 30조 원 줘야 될 거 아니에요? 6천억? 거저 먹기죠. 이거 물려도 사야 되는 가격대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강력 추천을 드렸죠. 이따가 제가 텔레그램도 소개를 드릴 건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보완이 되고 상업적으로 지금 적응증을 확대하고 있다. 즉 다른 질병, 뭐 암이라든지 특히 이제 치매 치료제 이런 것들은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파킨슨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가능하다. 그래서 국내 일상은 지금 완료를 했고 피보탈 같은 경우는 2상, 3상을 좀 허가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이 중요한데 어쨌든 요번에 상장했을 때 투자 받았고 정부에서도 지원 받았기 때문에 이제 돈은 빵빵한 거예요. 이제 결과만 내면 된다. 그리고 이제 GB6002 같은 경우도 지금 3일 지속 국소마취 로피바카인이라고 하는 걸로 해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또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워낙 기술력이 뛰어난 그야말로 어떤 연구진들이 차린 회사라서 굉장히 좀 시장에서 기대가 좀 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올해하고 내년에 임상 결과를 또 발표를 하고 또 패스트트랙 이런 것들 발표하고 또 이제 기술 수출 같은 경우도 올해 재수 좋으면 발표를 하겠죠. 늦어도 내년 상반기. 그래서 이제 경쟁 기업 대비해 가지고 약물을 이제 적재적소에 투입을 하기 때문에 효율이 높다.
그래서 이는 이제 월, 그다음에 분기 단위 제형으로 확장성을 뒷받침하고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clears throat> 기관들도 좋아하고 하는 게 GMP하고 CDMO라고 해가지고 회사는 이제 승인할 때까지 이제 알테오젠도 기술출을 하기 전까지 한 4, 5년 좀 절었거든요, 실적이. 바로 요번에 지금 IPO 한 걸로 지금 이제 이공장 증설을 해가지고 CDMO도 지금 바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지금 협력해가지고 하고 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다양해요. 비만 당뇨인 아까 말씀드린 1개월형, 분기형, 3 이외에도 치매, 그 다음에 수술 후 통증, 전립선암, 탈모, B형 간염, 동물약 등 여러 가지 이제 파이프라인이 있다. 그래서 파이프라인을 분산하는 한 8개인가 있거든요. 거의 한 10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1개월형, 특히 분기형 개발돼서 license out 하면은 그냥 한 10연상 가는 거예요. 이거는 잡아보시길 바라고, 이거는 정말 너무 큰 거라서 제가 정말 기다렸던 주식이. 그래서 milestone은 최소 그냥 1.5조에서 한, 아니 1.5조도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요즘에 2조 3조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경쟁사 대비해서 훨씬 더 효능도 좋고 레퍼런스가 있다. Valuation은 PER 200배는 줘야 돼. 200배도 싼데 목표 주가 잡아봤는데 이제 베이스로 잡으면은 목표 주가가 내년에 이제 41만 원 나옵니다. 지금 오늘 올라가지고 이제 12만 원밖에 안 되니까 지금도 4배 정도 상승 여력은 이미 있는 거고, 그리고 2030년쯤 보면은 목표 주가가 86만 원 이 정도 가는 거죠, 충분히. 그러니까 100만 원 가는 거예요. 뭐 100만 원 가봤자 뭐 10배도 아니에요. 8배밖에 안 가는 거니까. 네, 가지고 계시면 정말 큰 수익 날 종목이다 이거는. 그래서 리스크는 뭐 이제 면역 실패고 뭐 이런 건데, 그 임상 실패고 하는 건데, 그거는 아직까지 논의될 게 아니고, 일단은 단기로 봤을 때 한 달 보호에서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 전략 가지고 가시면 최소 그때까지도 뭐 3배, 5배 정도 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부 매도하고 또 하는 전략들 디테일하게 기술적으로 저희가 또 도와드릴 거고, 또 이렇게 매매 또 하시고 자료 또 제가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올려드릴 건데 받아봐야 되니까 텔레그램 말씀을 좀 드릴게요. 텔레그램으로 저희가 이제 아침에 8시 38분에 이렇게 이제 매일매일 시황 말씀드리고 있고, 오늘 이제 50억 양도세 결정이 미뤄지면서 지수 좀 쉬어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대신에 개별주 장세이기 때문에 특히 신규 상장주 유심 있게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이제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 15,000원 이하 분할 매수 드렸고, 단기 2만원, 중기 25,000원 드렸습니다. 삼양컴텍 같은 경우 보면은 워낙 이제 인기가 많은 주식이라 방산이거든요. 적정 가치가 지금 저희가 조사해 본 바로는 8,500원에서 500억에서 1조 정도 나오는 회사라서 지금 이제 공모가 대비해서 많이 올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인기가 많은 주식이기 때문에 매수했습니다. 15,000원 이하 분할로 모아갖고 보시면은 15,000원 이하에 내려왔죠. 현재 지금 수익은 뭐 한 12, 3% 나 있는데 어쨌든 신규 상장으로 드렸습니다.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두 번째 드린 게 이제 웅진, 상조 1위 프리드라이프라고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이거 인수해가지고 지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지주사인데 오늘 상법 개정 2차 발의했거든요. 집중 투표제라고. 그래서 웅진 한번 드려봤거든요. 예, 그래서 웅진 아침에 제가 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드렸고 거의 상한가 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일주일 안에 무조건 매도를 이제 드릴 거예요. 몇 프로가 수익이 나든. 그래서 신규 상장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지난주에 지투지바이오 목요일날 상장했을 때 83,000원 드렸는데, 요거는 저희 주말 방송 금토일 보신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지투지바이오 드렸던 거를. 저희가 이제 문자로도 카톡 텔레그램은 드리지만 이렇게 방송으로도 소개를 해드리니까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펩트론 대항마고 펩트론의 시총이 지금 뭐 10조 가까이 되는데, 예, 이거는 지금 이제 상장해가지고 뭐 몇천억밖에 안 하니까 다들 여기로 지금 매수가 몰리고 있어요. 이건 다 예견이 된 거고 미리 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STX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쪽 고마진, 그 다음에 엔진 쪽 그 방산 수출까지 들어가서 28,000원 이하 매수, 4만원 이상 매도니까 50% 이상 수익을 드렸는데, 오늘 보시면 거의 상한가 같고 오늘도 42,850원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몇 프로 수익이죠? 네, 무려 55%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목표 주가 도달을 했어요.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매도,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홀딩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참여 방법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저희가 이제 종목을 빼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제 구독해 주셔야 이제 초대를 드립니다. 이제는 일주일 안에 무조건 50% 이상 수익을 드리고 70%가 가든 80%가 가든 60%가 가든 매도하고 또 매수할 거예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대박 종목을 드리고 선착순 마감합니다. 200분 마감할 거고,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PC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 010-4881-6582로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뭐 경쟁사나 다른 업체에서 종목을 자꾸 빼가가지고 이렇게 구독 보내주신 분들만 초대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10,000명까지 이벤트 열심히 할 거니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나는 바빠서 못 들어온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제가 개별 주장이라고 미리 말씀을 다 드렸잖아요. 그래서 정책 수혜주가 지금 인기인데 어쨌든 간에 하반기 대시된 종목 중에 하나가 관세 인하 서비스, 그러니까 관세가 15% 픽스가 되면서 수출을 지원하는 거를 지금 정부에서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서비스 지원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2차전지든 바이오든 모든 화장품이든 해당이 되는 거고, 배당 분리과세로 지금 50.5% 고배당. 그리고 차트 보시면은 올라가는데 제가 이 이후에 찍고 나서 찍었죠. 먼저 그 이익률 뭐 50%, 25%에 뭐 성장 50%에 중소형주 1,000억 이런 거 다 좋은데 그럼 올라가냐? 자, 기관들이 매집하는 종목들은 보통 두 달에 세네 배 가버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때 찍었잖아요. 추가적으로 지금 오늘도 급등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책 수혜주는 계속 올라간다. 장에 상관없다. 그래서 요거는 50% 이상 수익이 너무 이제 올라가게 되면 마감할 거죠. 조기 마감될 수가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고, 뭐 볼 필요 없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금 매출은 3배, 영업이익은 지금 5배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뭐 너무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010-4881-6582로 대시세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PDF 파일로 자료 넣어드리고요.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종목 찍고 있는 거 매수 매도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가지고 혜택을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급 같은 경우는 뭐 신규 상장이랑 없고요. 일단 뭐 주식이 워낙 적어요. 500만 주기 때문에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개인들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주식입니다. 시총도 작고. 그래서 일단은 신고가라서 upside는 없고요. 9월 14일까지는 홀딩 하셔가지고 최소 5배 이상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